이찬원, 김희재 등장 때문에 10억 계약 포기. 그는 나와 동급이 아니다. 블리스가 이 계약을 따기 위해 김희재를 빼야 했다. 진실은 무엇일까? 이찬원은 현재 좋은 이미지로 많은 브랜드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이찬원은 솔로 활동 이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 스태프는 이찬원이 최근 10억 원 규모의 계약을 포기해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이찬원 측근은 이번 프로젝트에 김희재도 협력 제안을 받았기 때문에 이찬원이 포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다른 사람과 계약을 공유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 프로젝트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브랜드는 이찬원의 등장만을 원합니다. 블리스는 결국 이 프로젝트에서 김희재를 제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에게 해당 내용 확인을 위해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더라이프의 반려악기 입양기 딩가딩가 속 이찬원의 매력적인 모습이 눈길을 끈다. 그는 딩가딩가의 마지막 연주회에서 잠깐의 대기 시간에 걸쳤던 까만 가죽 재킷을 벗어버리고 하얀 셔츠 차림으로 앉아 있었다. 멋지게 풀어헤친 넥타이는 하얀 셔츠를 더 멋스럽게 만들었다. 거기에 그의 헝클어져 곱슬곱슬한 앞머리는 멋스러움을 배가시켰다. 소박하면서도 강렬함을 딱 잡아주는 하얀 셔츠는 이찬원과 닮은 매력으로 시선을 강탈하고 여심을 사로잡는다. 이찬원을 만난 하얀 셔츠는 아주 평범한 듯 하면서도 대단히 깔끔하다. 그리고 하얀 셔츠를 만난 이찬원도 깨끗하면서도 아주 강렬하다. 반짝이 장식 하나 없어도 그 자체로 빛을 내는 하얀 셔츠 매력은 순수의 결정체 이찬원을 담기에 제격이다. 또 하얀 셔츠는 때로는 피아니스트 이찬원의 멋짐을 제대로 담아내고 또러머 이찬원의 남성미를 극대화한다. 마치 완벽함을 이 하얀 셔츠가 대변하듯이 말이다. 하얀 셔츠가 잘 어울리는 이찬원은 하얀 도화지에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듯이 방송가의 프로그램에 하나하나씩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얼마 전 SNS를 통해 유희열의 스케치북 출연을 예고한 이찬원. 하나하나 꿈이 차곡차곡 그려지고 있는 그의 하얀 도화지의 다음 그림이 자못 궁금해지는 시간이 또다시 찾아온다. 하얀 셔츠의 힘 이찬원의 캔버스에는 또 어떤 아름다운 애칭들이 수놓아질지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인다. 한편 팬 대상 인기투표 스타서베이에서 진행되고 있는 12회 장르 불문 최고의 아티스트 트로트 남자 스타는 투표에서 이찬원은 20일 오후 8시 35분 현재 이찬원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18만 6,220표를 득표하면서 5위를 기록하고 있다.